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아, 지금 방향이 햇빛 방향이라 좀 어쩔 수가 없어요. 좀 흐린 거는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쪽으로 올라가서 찍게 되면 집이 안 보여요. 저쪽에서 이제 해, 해를 등지고서 집을 찍으면 잘 보이는데, 올라가면은 이 풀들 나무 때문에 가려서 안 보여서 저쪽에 돌아가면서 좀 잘 보이도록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예, 지금 보니까 시골집이에요. 오래된 시골집인데 특이한 풍경들이 남아 있어 가지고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예, 주변 풍경은 이런 식으로, 앞에는 뭐 멋진 들판이 보이고, 한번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할게요. 오, 이제 호박, 호박이 이렇게 딱 처박혀 있네. 참 시골에서는 호박은 진짜 굴러다녀. 이런 거 진짜 도시에서는 귀하잖아요. 시골에서는 썩던지 말던지 신경 안 쓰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는 앞에 돌들은 옛날에 좀 담이 좀 높았을 거예요. 시골집을 바람으로부터 보호해주기 위한 담인데 많이 이제 말 그대로 흘러내린 것 같아요. 예, 이쪽 방향으로 한번 접근해 볼게요. 예, 이제 한번 여기 시골집 마당에 와봤는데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뒤에는 이렇게 야산이 있어요. 야산. 야산이 있어서 공기 좋죠. 우물이 흔적이 있어요. 우물. 지금의 요즘에 우물이 흔적이 있어도 대부분의 우물은 쓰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아, 집은 되게 멀쩡해요. 근데 뭐 이렇게 봐서는 빈집인지 사람 사는지 알 수가 없어. 이 집 본 다음에 저 뒤에도 이 집하고 관련 있는 건지 몰라도 옛날 건축물이 있어요. 요걸 좀 더 보고서 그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시멘트로 중간에 리모델링은 좀 했어요. 보니까 옛날 집이에요. 백 년 가까이 된 집인데 살면서 리모델링도 하고 샤시도 하고 그랬다고 봐야죠. 이런 식으로 돌담이 있고 텃밭이 있고요. 음. 아, 여기 좀 약간 특이한 흔적이 있다. 이런 건 저도 처음 보네. 요거 요거도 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게 뭘까? 굴뚝의 흔적 같기도 해요. 굴뚝의 흔적. 여기서 이제 이어지는 부분이 있었을 것 같은데 훼손이 됐나 봐요. 보니까. 뭐 많이 문화재인데 이거 완전히 굴뚝 같아. 굴뚝. 네, 저거 보시죠. 저쪽 굴뚝이 있잖아요. 야, 이런 건 진짜 이렇게 되니까 좀 신기하다. 마치 석기시대에 무슨 문화재를 보는 것 같아. 뒤편이 이거 주변이 재밌네. 앞면은 좀 리모델링이 돼가지고 그냥 그렇다 쳤는데 주변이 재밌게 돼 있네. 야, 이런 거 다 자연스러이 돌봐 밑에 돌 이렇게 깔아놨어. 이런 식으로. 예, 이게 그냥 굴뚝이죠. 옛날에 시골집마다 다 안전을 위해서 다 물대포 하나씩은 다 갖고 있었죠. 비 오는 날만 사용할 수 있는 물대포.
어, 뒤뚫로 가봐야겠는데. 네, 이제 뒤뚫로 갈게요. 에이, 보시다시피 옛날에 아마 초가집이었을 거예요. 초가집. 여기, 이, 여기는 모르겠어요. 여기는 같은 집인가? 골목식처럼 돼 있네. 골목처럼. 어, 궁금하네. 아, 지금 방금 본 집 있잖아요. 방금 본 집의 부속 건물이네. 창고에 창고. 창고가 있고. 와, 이 집 아까 그 앞면에서는 그냥 그렇다 쳤는데 이렇게 보니까 또 집이 은근히 멋있네. 멋있다? 어, 이 멋있는 거죠 뭐. 옛날 풍경하고 좀 여러 가지 문화가 섞이면은 좀 풍경이 우리 재밌게 나와요. 전원식 문짝은 좀 가끔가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일본식 문짝이에요. 일본식 문짝. 일제시대에 직접 그때 교체했을 수도 있고요. 해방된 다음에 교체했을 수도 있고. 야, 여기는 어, 뭐야. 참. 이렇게 봐서는 알 수가 없네. 깨끗해. 계세요? 예, 여기 이제 마루죠, 말 그대로 툇마루. 보통 바깥쪽에 마루인데 여기는 마당 쪽. 지금 우리 여기 마당이에요. 어우, 풍경이 진짜 좋아요. 저는 아까 처음에 봤을 때 시멘트가 좀 칠해져 있어가지고 집이 뭐 특별하게 볼 거 없을 줄 알았는데 우리 집이 볼 게 많아요, 보니까. 아, 여기 봐요. 여기서 딱 여기 창문에서 여기서 조망권 최고죠. 나오자마자 안에서도 볼 수 있고 밖에서도 볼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와, 이런 조망권 갖기도 힘들죠. 논과 저 너머에는 바다예요. 지금 오늘 가을 안개가 꼈어. 저 이렇게 떠드는데도 인기척이 없는 거 보면 빈집인가? 집이 너무 깔끔하니까 알 수가 없어. 어, 너무 깔끔해. 집안 보세요. 어, 집이 너무 깔끔하다. 여긴 좀 부엌. 이런 식으로. 왜 석가래도 있고. 어, 집 진짜 특이하다. 예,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와서 보는 모습. 오, 집이 재밌네. 예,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을 한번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